우리 아빠는 그런 것도 못해요.
김밥 맛있어요?
저요? 정말 맛있습니다.
최고라고 해주세요. 최고?
최고!
어, 야, 야.
얼음물, 얼음물.
여기 어디예요?
여기는 전주 동물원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놀이기구들이 있어서 <laughs> 놀이기구들이 있어서 놀이기구 네 개 정도 타고 밥 먹고 그다음에 세 개 탄 다음에 이제 집에 가려고요. 그리고 세 개 타고 간식 먹고 그다음에 집에 갈 거고요.
저, 왜 나만 안 보여줘?
<laughs> 자, 얘기 마저 할게요. 그 다음에
머리 있다.
바이킹이 진짜 재밌으면서도 무서웠어요. 엄마도 이해하거든요.
괜찮아.
엄마도 멀미했다고 했어요.
그러니까 왜 어떻게 보면 하늘에 손을 달 정도로 진짜 올라가가지고.
다 먹고 얘기하세요. 안녕. 안녕.
근데